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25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 44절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100명씩 또는 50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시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5,000명이었더라.
오병이어 기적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된 사건입니다. 그만큼 복음서 모두가 이 기적을 예수님을 아는 데 매우 중요한 사건으로 여긴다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내일 묵상할 본문에서도 저희가 보겠지만 우리는 오병이어라는 기적을 일으키시는 예수님의 능력보다 이 기적이 우리에게 말하는 바에 집중해야 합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신 곳이 사람이 살지 않는 곳이었음을 강조합니다. 31절과 32절은 한적한 곳이었다고, 35절은 빈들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강조를 통해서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5,000명을 먹이신 일과 하나님이 광야에서 모세의 지도 아래 이스라엘에게 만나를 공급하신 일을 연관지어 생각하게 합니다. 두 사건의 연관성은 예수님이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해 불쌍히 여기셨다는 점에서 더욱 강조됩니다. 민수기 27장을 보시면 광야의 이스라엘 자손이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해서 모세가 하나님께 자신을 이어받을 지도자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왕들은 대부분 목자처럼 처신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34장에서 다윗과 같은 왕을 그들의 목자로 보내서 자신의 양을 먹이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이러한 연관성을 생각한다면 마가복음이 예수님을 이스라엘이 간절히 기다리던 왕, 모세처럼 그 백성을 가르치고 먹이는 목자로 그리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본문 바로 앞에 헤롯 왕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다는 점도 사악한 헤롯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합당한 왕이자 진정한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본문에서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오간 대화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시지만 제자들은 이 말을 어이없어합니다. 이와 같은 제자들의 실패는 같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다른 복음서들보다 마가복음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마가복음은 12 제자들조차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음을 강조하고 이어지는 본문에서 제자들이 오병이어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다고 두 번이나 강조합니다. 그렇다면 마가복음은 독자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병이어라는 기적을 통해 무엇보다 우리가 믿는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즉 메시아이심을 깨달으라고, 그리고 지금 우리 삶에 그 사실에 반응하라고 힘주어 말하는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을 먹이신 이야기는 예수님이 어떻게 그 적은 음식을 가지고 5,000명을 먹이셨는가 하는 과정보다 결과에 집중합니다. 다시 말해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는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이런 일을 행하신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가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로마의 핍박 아래 고통당하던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만 녹록지 않은 현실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가 믿는 예수님이 진정 누구이신지 다시 한번 생각하라고 도전하는 이야기가 바로 오병이어의 이야기일 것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드러났음에도 제자들이 깨닫지 못했음을 강조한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를 더 생각했으면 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에겐 다소 황당하게 들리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 일에 직접 참여함으로써 무언가 중요한 깨달음에 이르기를 바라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시키시는 것 같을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어떤 찬양의 가사처럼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은 어쩌면 하나님이 일하실 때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구할 수 있는 음식을 모으고 사람들을 떼지어 앉히고 그것을 나누어주는 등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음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 맞닥뜨릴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모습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를 하나님께 맡기는 태도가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의 어려움뿐 아니라 타인의 어려움에 대해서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영적인 필요 그리고 육적인 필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무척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목자 없는 양 같은 이들의 영적인 굶주림을 위해 가르치시고 육적인 굶주림을 위해 먹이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셨듯이 예수님의 제자된 저와 여러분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명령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굶주린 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길에는 그들을 위한 기도뿐 아니라 그들의 실제적인 필요를 돌보는 일도 포함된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소서라는 기도에 그들의 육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 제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하겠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 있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오늘 이 땅에도 목자 없는 양 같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저희는 때로 저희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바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제자된 저희에게 바라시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 깨닫지 못한 채 주님을 믿는다고 주님을 따른다고 입술에 고백만 올려드리곤 합니다. 주님, 저희에게 주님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해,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 저희가 행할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또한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